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엘지씨엔에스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엘지씨엔에스가 오늘도 좀 빠지고 있고 아래 꼬리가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크게 문제가 되는 상황이 아니고 계속해서 이 칠만 원 라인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 구간 자체는 엄청나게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엘지씨엔에스에 대해서 최근에 이 팔백만 주에 대한 블록들이 나왔잖아요. 크리스탈 유한회사에 대해서 팔백만 주에 대한 블록들이 전부 다 이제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면서 이제는 악재가 끝이다. 그죠? 악재가 끝. 이제 호재만 남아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렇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엘지씨엔에스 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오늘도 빠지죠. 오전장 계속 칠만 원 이탈시키고 아래꼬리 달면서 수급 처리 만들어주는데, 엘지씨엔에스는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 좋은 겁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저는 엘지씨엔에스가 주가가 한 번 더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난 주가를 빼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빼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세력들이 결론적으로 주가를 빼버리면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지금나 이 칠만 원 라인대를 계속해서 지켜주죠. 그러면 이 라인대가 어느 정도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구간대가 될 거란 말이에요. 의미 있는 구간대가 될 건데, 이 구간을 한번 이탈시키잖아요. 이탈시키면 투매에 대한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투매에 대한 현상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한번 쭉 밀릴 수 있는 이러한 방향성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제가 어젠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구간 자체가 일단 이십일선 라인까지다. 뭐 이십일선 라인까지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여기 있네요. 오늘 이탈 여부 체크하고 하단 이십일선까지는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 이십일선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라인 정도가 되겠죠. 이 라인 정도. 그래서 이 라인 정도까지는 한번 이탈을 시켜주면서 반등에 대한 흐름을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일단 저는 계속해서 얘네들은 간다 간다 간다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일단 블록들은 전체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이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피지컬AI 관련해서 재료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일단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이번에 실적 보셨죠? 실적? 실적을 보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영업이익 전년 팔 점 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많은 증권사에서 뭐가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 목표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목표가가 올라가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요. 이러한 내용. 목표 주가가 현재 구만 천 원까지 올라가 있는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뉴스에서 좀 어느 정도 캡처를 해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살짝 흐려요. 살짝 흐린데, 지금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위쪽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안정적 실적에 신사업 성장 동력을 더하다라는 내용이죠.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지금 당장 사업 본격화를 진행을 한다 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도 사업 가시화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엘지씨엔에스가 움직여주고 있는 어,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죠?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는 블록딜이었어요. 블록딜. 두 번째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뭐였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이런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죠. 민주당 스테이블 코인 합의 불발, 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뭐 나와주고 있는데, 뭐 설날에 뭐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온다라고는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빨리 스테이블 코인을 시행을 하거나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이제 결제를 하고 이제 서로서로 송금을 진행을 하고 기업들끼리 송금을 하고 막 국가들끼리 송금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돼서 이제 토큰화가 진행이 될 건데, 어, 지금이나 이런 걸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원화 가치가 좀 올라가게 된다, 뭐 이러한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국가들끼리도 거래를 하다 보면 이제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원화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되는데, 지금이나 뭐 합의 불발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뭐죠? 응? 이렇게 내용이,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게 뭐예요? 지금 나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 기반해가지고 뭐 지금나 어마무시하게 뺏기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벌써 발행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이유는요, 결론적으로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은행도 발행을 하고 기업도 발행을 하는 뭐 그런 건데, 원래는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뭐 대출금리 이런 것들 조율을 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거 뭐 이런 게 있었죠. 공급을 했다 풀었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은행이 그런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원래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은행들이 싫다 싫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해서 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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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응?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은행들이랑 기업들이랑 겁나게 싸우고 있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엘지씨엔에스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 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엘지씨엔에스인데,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은행으로 가던 기업으로 가던 뭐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 아예 안 된다는 거 빼고는 어떻게 되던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어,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 파트너기 때문에, 기술적 파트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엘지씨엔에스에는 그냥 어, 싸움 구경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삼자 입장으로 싸움 구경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은행들은 지금 당장 뭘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은행들 같은 경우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무슨 이유냐면 기술을 만들지 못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기술을 못 만드니까 그냥 지분을 줘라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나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코어 뱅킹, 결제 시스템, 블록체인 연계, 그리고 자금 세탁 방지, 고객 확인 뭐 이런 것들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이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기업으로 가던 뭐 은행으로 가던 상관이 없다. 왜? 그냥 엘지씨엔에스가 은행에서 하던 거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싹 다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엘지씨엔에스는 그냥 다 러브콜이 와. 그냥 우리랑 같이 하자, 우리랑 같이 하자, 우리랑 같이 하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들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 있다가 가만히 서 있다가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뭐 진행이 된다, 무슨 내용이 나오면 어, 나 너네랑 할게 하면서 손잡으면 된다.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이거야. 그래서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그냥 갑 중에 갑, 응? 갑 중에 갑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에이아이 그리고 금융 인프라 공급자가 필요한 건 엘지씨엔에스다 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거고, 이런 부분 때문에 계속해서 목표가가 상향이 되고 있는 이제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 얘네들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기술력 자체가 어마무시하다라는 겁니다. 어마무시하다라는 거고, 지금은 이제 추세적으로 봤었을 때도 굉장히 좋아요. 얘네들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다시피 블록딜 관련해가지고 전부 다 끝났죠. 그죠? 블록딜 관련해서 전부 다 끝났습니다. 물량 다 나왔어요. 다 나와준 이러한 상태에서 얘네들이 다시 한번 물량 모아가야 되는 단계까지 올라왔다라는 거고, 지난 이 구간 있잖아요. 이 위쪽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뭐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물량이 쌓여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저항대 딱 잡고 나서 이제 위쪽 라인부터 열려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확실하게 매집을 진행을 하고 올려 쳐줘야 돼요. 올려 쳐줘야 된다. 지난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내용을 봤었을 때도 밑에 구간에 대해서 뭐 거래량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진 않았죠. 그죠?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지 않았지만 블록딜을 진행을 하고 나서 여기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매집하고 다시 한번 치켜 올려주고, 그죠? 여기서 어느 정도 매집하고 다시 한번 치켜 올려주고, 뭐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요 정도에 대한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서 무슨 세력들이 매집을 했냐, 뭐 이러한 소리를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진짜 많이 하시는데 결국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려준 거고, 지금 당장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위쪽에 있는 물량들을 싹을 다 받아줘야 돼요. 싹을 다 받아줘야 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블록들에 대한 부분도 있었겠죠. 지금 블록들이 지금 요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천이백만 주가 어느 정도 나와줬어야 되는데 나와주지도 않고, 이 물량에 대해서 잠재 매도 물량으로 잡혀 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당장 물량이 출회가 되지 않아서 거래가 활발하게 돌지가 않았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죠? 추가적으로 끌어올라와 주면서 지금 팔백만 주에 대한 블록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이제 잠재적인 이천만 주에 대한 블록들, 이 매도에 대한 물량 자체가 잠재적으로 잡혀 있는 상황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던 피지컬 에이아이든 어떻게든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방향성이 생기긴 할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죠? 고점에서 반드시 매도를 하긴 해야 됩니다. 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이천만 주에 대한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매도 물량을 우리가 반드시 체크를 하고 반드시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아무래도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엘지씨엔에스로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현재 구간에서 십만 원 이상도 충분하게 가능하다고 봐요. 뭐 십만 원 이상도 충분하게 가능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엘지씨엔에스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요 부분 반드시 좀 체크를 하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 요 번호로 숫자 팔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는요, 저희 투자리포트 삼육오 채널 있죠. 투자리포트 삼육오 채널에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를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엘지씨엔에스 어제 업로드 해드린 건데 내용 밑에 보시게 되시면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링크 넣어놨어요.
결론부터 말씀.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고 현재 사백오 명 입장이 계십니다. 그리고 밑에 파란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 계속해서 남겨줄 수가 있거든요. 입장 요청 남겨줄 수가 있는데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고 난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한 분 한 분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김송중님, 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승인, 어, 승인을 해드리면서 계속해서 한 분 한 분씩 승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승인을 해드리면서 사백오 명이었던 분들이 현재 사백육 명이 된 거, 사백육 명이 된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입장을 하셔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브리핑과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